써볼까?
와우.
아, 이거지. 이것입니다. 이게 캐릭성이 역시 방송하는 사람들은 캐릭성이 좀 있어야지. 아, 초반에는 좀 큰데 가자. 싸워보자. 사람 없니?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이거 봤습니까? 빈즈소토리, 이게 바로 방송인의 선견지명이다. 지려버렸다. 내가 보기엔 사람 없는 걸로 판단해서 사격 연습하나 본데, 길 가다 계좌번호 따이고 싶다고요? <laughs> 개뜨금없이. 저기요, 저 실례합니다만, 네? 저요? 저기요, 이런 초면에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정말 계좌가 있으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가 그쪽 계좌에 후원해드릴 수 있게 계좌를 알려줄 수 있나요? 어디 갔을까? 저기 있네? 넌 죽었다! 머리 두 발이면 죽는데 이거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그쵸? 와, 이씨, 또 짜증나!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다. 나 겁쟁이라. 혹시 옆쪽에서 헤드 맞지 않도록 움직여야지 조금. 미안해, 너무 못하지. 야, 잡았다! 이거 내가 질 뻔했는데 어떻게 이겼냐? 이거 근데 어떻게 안 보이게 일로 왔지 또? 이건 내가 진 건데 이겼다. 와, 말도 안 된다. 이겼다. 근데 이번 판 좀 운이 좀 따라주려나 봐요. 시작부터 3배낭을 주는 거 보면은. 그쵸? 어디서 쏜 거야? 이게 엄청 멀리 있다는 건데? 방금 총알 떨어지는 소리가 총 발사되는 소리보다 먼저 들렸거든요. 엄청 멀리 쏜 건데 그럼? 저기 있다! 아! <laughs> 잡았어! 잡았어! 와! 야, 뭐야, 어떻게 잡았어? 와! <laughs> 와, 개미쳤다. 아, 그냥 왠지, 그니까 어떻게 딱 거기를 봤냐면은, 왠지 여긴 아닐 것 같았어. 평범한 데 있을 거, 평범한 데서 숨어있진 않을 것 같았거든. 그래서 여기 혹시 바위 사이 봤더니 딱 여기서 딱 서있네. 카스그럽 다운은 받아놨을 거예요. 우와! 나 봤나봐, 쟤.
아, 손 떨려, 손 떨려, 손 떨려. 너무 무서워가지고 방금 제대로 샀으면 이겼는데, 씨. 저기 있네, 또. 이렇게 발견했고. 아, 이거 왠지 질 것 같아. 지금 무빙이 장난 아닌데? <laughs> 카구팔 한 방 쏘면 죽을까, 이거? 아, 이거 언제까지 이럴 거야, 우리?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이러면은 알을 까고! 알을 까고! 알을 까고! 야! 됐다, 이겼다! 알까기 전략! 지렸다! 그러니까 게임을 어릴 때부터 좀 재밌게 하고 많이 해와서 동체 시력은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보면은 나는 그냥 적이 어딘지 찾는다기보다 전체적인 그림을 뭐 전체적인 그림에서 뭔가 하나 움직이는 거 찾으면 되는 거니까 적 찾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렇게 나는 개인적으로 어렵지 않다고. 와! 아, 근데 문제가 큰데? 건너가야 되는데. 건너가든 어떻게 하든 해야 되는데, 그쵸? 문제가 좀 크다. 저 바위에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씨. 그치, 그치. 저 바위에 정확히 있네. 아! 뛰다가 죽었는데, 이거 거의 확실하게. 이럴 때는 내 가슴이 시키는 대로 수류탄 한번 던져보자. 깜짝이야. 저쪽에 하나 있었다, 저쪽에. 자기장 떡상? 와, 너무 무섭네. 하나 더 날라온다. 아닌가? 저기 하나 뛴다. 우와! 한 명 죽었다. 저 바위에 사람이 있으려나? 이거 어디로 들어가? 들어갈 데가 없어. 와, 씨. 야, 우와! 오케이, 저쪽, 저쪽. 오케이, 바위 뒤에 저쪽이랑 이쪽. 저쪽, 저쪽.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나 치킨 먹었다! 와, 말도 안 돼! 와, 와, 첫 판에? 와, 이렇게 잘? 와, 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배그하자고 한 사람 사랑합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1등을 했지? 와, 나 솔로 치킨 처음 먹었어, 이 게임. 아, 치킨 시켜 먹습니다. <laughs> 치킨, 왜 시청자가 치킨을 먹지?